초록잔디 위에 퐁퐁 쌓인 눈이 하얀 이불처럼 펼쳐져 하늘에서는 작은 백조가 늘어지듯 날아가네. 나른한 오후를 덮치던 눈이 내리는 소리가 아늑한 따뜻함으로 가득한 마음을 안아주네. 따스한 차 한 잔과 함께 함박눈을 바라보며 내 마음도 함께 포근하게 녹아내려가네. 겨울의 서정적인 무드에 심금을 울리는 함박눈, 한 줌의 행복을 안겨주며 잊었던 나 자신을 찾게 해주네. 함박눈 아래에 쏟아지는 감성의 시간을 온전히 멈추어서 만끽할 순간 소중한 선물 같아 든든히 안아주네.